안녕 여러분. 오늘 찍은 방송은 마인크래프트 미로 대탐험 2부.
뭐 마인크래프트? 마리오 아니었어?
아니 마인크래프트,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요즘 게임 중독이에요. 아니 농담이고, 어쨌든 오늘은 마리오 미로 대탐험 제 2부 방송. 그리고 같이 플레이어 할 분은 말씀해주세요.
율동입니다.
유똥이래요. 자, 그러면 아니 새것을 일단 두세요.
세그스 스타트에 있어요.
네, 이번에는 제가 확대해서 찍을 겁니다.
여기 스타트, 스타트.
스타트. 네네. 네네. 새 것을 찾으셨다면 이제 새 것을 잘 보세요.
아, 왜 그렇게 찍으십니까? 방송 보기 힘들 텐데 사람들이. 아씨. 어? 아, 이걸 안 뺐구나 내가. 고정대를. 자, 내가 싫어하는 바닥미로. 아, 역시 내가 가장 싫어하는 이유가 이거야. 자, 기본 미로로 들어가겠습니다. 저기요, 카메라맨.
예. 예, 왜 그러시네요.
좀 말 좀 하세요. 심심해요.
아, 네. 아, 네. 니리리따
그런 괴상한 말 말고, 아!
도비도바 빠빠빠
동글 동글 동글.
도비도비 뚜뚜뚜 빠빠빠라빠라빠빠
나 부메랑을 날릴 거야. 꺼져. <laughs> 처참하게 날아간 부메랑 던지는 거북이.
빠빠빠빠빠 빠라빠빠빠빠 빠라빠빠빠빠 빠라빠빠 빠라빠라빠빠 두둠둠 두두둠 둠 둠 둠 둠 둠 둠 둠 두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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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 두두둠 두두두둠 둠 둠 두두둠 두두두둠 둠 둠 두둠 두두두둠 둠 둠 두두두둠 둠 둠 둠 두두두둠 둠 둠 두두둠 두두두둠 둠.
아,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머리 아파요. 어허허허, 가라. 나는 거북이. 나는 거북이. 나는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가자, 가자. 아, 효과음 넣지 마세요.
아, 네. 어쨌든 과연 2번 이거 2단계인데요. 성공은 2단계.
2단계가 솔직히 다 가장 어려워요. 저 개인적으로.
맞습니다. 개인적으로 따지면은 아니 뭐 하십니까 유동님.
오씨. 아, 어제 연습할 때도 저기서 많이 걸렸는데.
유동님!
네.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아, 입냄새. 우두둑.
꼬리! 와! 샤라라라라! 2부 끝! 네, 그렇다면 이제 계속해서 3단계를 찍겠습니다.
2부 끝이잖아요.